네. 아임소하이 B 어떻게 푸는지 설명 한번 하겠습니다. 심경 분위기 파트인데요. 아, 심경 분위기 파트는 십구 번입니다. 우리가 이제 십팔 번에서 목적 문제 찾았잖아요. 보기가 한 그림, 아주 뭐 꿀템인 뭐 그런 게 있었고, 이제 십구 번으로 넘어와서 요 심경 분위기 문제가 나오는데요. 심경 분위기 문제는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이 글에 화자가 있을 거 아니야. 화자가 지금 대체적으로 어떤 느낌인 거 같냐? 아니면 이 글의 분위기가 기쁜 거 같아, 슬픈 거 같아, 무서워하는 거 같아, 이런 느낌. 그러니까 전반적 느낌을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디테일한 정보가 필요치 않다. 그냥 느낌 살펴보시면 된다는 게 되게 큰 특징이거든요. 아, 그리고요. 그럼 우선 그게 문제고요. 다음에 사실 제일 처음에 아셔야 되는 부분은 요겁니다. 보기에 그 단어가 숙지되어 있는 게 필수인데 지금 여기 일 번의 예처럼 우선은 여기 있는 다섯 개의 뜻을 뭘 알아야 이 글이 어떤 느낌인지 이 화자가 기분이 어떤지는 요걸 알아야 뜻을 알아야 고르지 않겠냐는 거지. 그 기본, 이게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그래도 다섯 가지 뜻은 알아봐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 뭐라도 고르지. 근데 내가 아까 물어봤다, 애들한테. 다섯 개 중에서 몇 개 정도 정확하게 아는 거 같냐? 라고 하니까 세 개도 많이 없었어. 두 개 정도는 정확하게 아는 것 같아. 왜냐면 indifferent가 이거 오늘 단어였어. 그러니까 그건 알고 우선은 relaxed는 알 것 같아. 그래도 뭐 이제 편안한 거겠지. 그러니까 그거 두 개는 진짜 확실히 아는데 이 번, 삼 번, 사 번까지는 아이까리한 경우도 있는 것 같아. 그러면 그럼 거의 얘들아 <laughs> 오분의 이의 확률로 공부를 이걸 풀어보는 거니? 느낌으로 찍는 거니? 그니까 결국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혹시 지금 누구 남았냐? 서준아, 혹시 이 다섯 개 중에서 다 말할 수 있을 것 같아? 뭐 몇 개 알아? 두 개 정도? 그니까 한 명이 다섯 개 저 다 알아요 라고 한 명이 하긴 하더라. 네. 그래서 우선은 써보면은 소, 소연이 뭐, 보고 있지? 어, 자료가 없는 거야?
저 저거 해요?
어, 응.
저도 해요?
너 자료 봤어?
네.
어, 그니까 당연하지.
해요?
아, 당, 설명 들어.
어.
그래. 왜, 왜 저러지?
저 이거 풀었었어요?
아니, 푼 게 아니라 쌤이 이거 설명하는 거라고.
아,
이렇게 푸는 거라고 설명하잖아. 아, 저거 씨.
아.
싸우자. <laughs> 흐름을 깨게 만들어? 그래서 제가 미리 한번 써두고 갈까요? 뭐 relaxed는 편안일 거고 puzzle이 잘못 생각하시면 안 돼요. 퍼즐은 당황스러워하는 이란 뜻이야. 당혹스러워하는. Envious도 알 수는 있는데 혹시 부러워하는 거야?
Startled가 놀란 거야. Indifferent 오늘 했잖아. 그래도 무관심한 거야. 그래도 이 다섯 개 단어는 알고 있어야 뭐라도 뭐가 커버가 되긴 할 거야. 그 다음에 그럼 얘, 얘네는 우선은 뭐 어떻게 한다 쳐. 얘는 어떻게 이제 보기 단어는 어떻게 했다 쳐. 그러면 이제 들어가야 되는 거는 바로 뭐냐면 여기가 이제 주된 포인트인데요. 형용사랑 부사 찾으세요. 이게 팁입니다. 형용사랑 부사 찾으시고 이거를 약간 스캔하면서 찾으시면 돼요. 이게 그나마 팁입니다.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나 진짜 해볼까? 이거 이 얼다라는 애인데 얼다의 심경을 이제 하면 되는 건데 심경 분위기에서 나 그냥 눈에 꽂히는 거 그냥 같이 갈 테니까 니네도 봐봐. 내가 어떻게 하는지. 그냥 sunlight 눈에 보이고 다음에 그냥 breeze, gentle, 산들바람이라는 뜻인 거 알아? Breeze? 그냥 부드러운 뭐 그냥 눈에 또 이제 하니까 어 약간의 웃음 이런 것도 눈에 꽂히고 어 warm 따뜻해. 다음에 slowly 천천히. 다음에 뒤로 가니까 smell 맡았고 초록색 pleasant 뜻 알아야 돼. 행복한 기쁜이란 뜻이야. Pleasant 형용사로. 다음 또 보니까 free 자유로워. Fresh 약간 상쾌해. 느낌 대충 알지 않냐? 다음에 또 warm 따뜻해. tree 나무도 있어. 전반적 분위기 이제 다 뭐로 갈래? 다 뭐냐 얘들아? 일 번. 이렇게 보는 거야. 이거는 정독해서 보는 게 아니야. 얘가 지금 어떤 느낌으로 가고 있는지를 보라는 거거든요. 저 옆에 한 번 더 해드릴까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그냥 눈에 꽂히는 것만 가볼게요. 아, nothing 아무것도 없고 다음에 넘겨보니까 뭐 light switch 뭐 했다라는 거 같고 뭐 stair 갑자기 그냥 뭐 이런 것도 보이고요. 어 blood가 보이네요. Chill은 차갑게 하는 거고 내 피가 차가워졌다라는 거거든. 어 뭔가 이상하죠. 다음에 darkness 어두워. Something strange 뭔가 이상해. 다음에 beating fast 빠르게 뛴다는 거 아니? 다음 또 넘겨보니까 어 grab my ankle 내 뭔가 잡았대 나의 이 발목을. 다음에 terrifying scream 이거면 다 나왔다. 솔직히 볼까? 소리를 질렀고 약간 지금 뭐 무서워하고 있는. 그리고 nobody answer 아무도 대답 안 해? 그럼 이 중에서 뭐냐? 아 이거 다 단어 몰라도 알 수 있을 것 같아. 뭐냐? 답은 일이죠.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bored는 뭐 지루해하는 걸 거고 ashamed는 부끄러워하는 거고요. satisfied는 만족했다라는 거고 delighted도 기쁜 거예요. 이렇게 이제 갔으면 됐고요. 저 이거 적정 시간 써드릴 건데 오늘 이거 A 풀어오신 분들 혹시 시간 재서 풀었다. 어, 니나 시간 재서 풀었다. 와, 재서 푸세요. 웬만하면. 그러니까 그 시간 안에 최대한 맞춰보려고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적정 시간이 솔직히 말하면 삼십 초를 넘으시면 안 돼요. 한 문제가. 최대한 스캔, 스캔, 스캔하고 고르시고 넘어가야 돼요. 근데 선생님, 만약에 보기 일, 이, 삼, 사, 오 중에서 저 단어 두 개밖에 모르고 세 개는 모르면 어떡하죠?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죠. 그건 네가 단어를 안 한 탓이니까 어쩔 수 없고 단어 열심히 해야지. 뭐 그 방법밖에 없고 삼십 초를 넘기지 않게 문제를 한 번 더 풀어보시면 되고요. 항상 다음 주 숙제를 해가지고 오기 전에 제가 이런 거 설명을 한 번씩 이제 앞 페이지만 좀 해드릴 거거든요. 어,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나머지 이제 줌 현강부터 현강은 오늘 뭐 이게 이거까지 통과하신 분들은 다 하면 될 것 같고 서준이만 조금 남긴 했는데 오케이, 서준이 뭐 계속 볼 수 있겠지. 나머지는 가방 다 싸시고요. 뭐 이렇게 하시면 되고 현강 줌은 잠시 대기하고 계세요. 기다려.